시가 구제역과 AI 예방약을 농가에 무상으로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환경공단과 인천수자원연구소가 꽃게 껍질을 활용해 수산 양식에 활용되는 사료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인천시가 차세대 여성 지도자를 육성하기 위한 특별한 자선경매를 개최했습니다. 10월 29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인천농업기술센터가 구제역과 AI 예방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농업기술센터는 유산균 배양액에 구연산을 첨가해 생균 효능과 살균 효능을 겸비한 예방약을 개발했으며 이를 관내 축산농가에 오늘부터 무상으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이 예방약은 구제역 바이러스가 산도에 취약하다는 점에서 착안된 자연 친화적인 생물학적 제품으로 가축이 먹거나 피부에 접촉해도 해롭지 않아 물이나 사료에 희석해 투약할 수 있으며 축사 내부에 살포했을 경우 악취 제거 등 환경 개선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직접적인 살균 효과라기보다는 사육 환경 개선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가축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문가들은 구제역 바이러스가 산도 6.0 이하에서는 활성화되지 않아 이 혼합제를 다용도로 적극 활용할 경우 구제역 방역에 탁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시와 각 군구에서는 이달부터 내년 5월까지를 특별 방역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비상연락체계와 예찰활동 그리고 검사 시스템 등을 강화해 AI나 구제역 바이러스가 인천 지역에 유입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minttv 뉴스 변혜영입니다.
인천의 대표적 수산물 꽃게. 전국 생산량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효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생산이 많이 되는 만큼 식품 가공 처리하고 남은 껍질이나 상품 가치가 떨어져 버려지는 꽃게도 많은 상황. 하지만 인천환경공단과 인천수자원연구소가 이런 꽃게 폐자원을 활용한 친환경 사료를 개발해냈습니다.
꽃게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듯이 키토산이나 타우린 그리고 칼슘 같은 생리활성에 도움을 주는 물질들이 다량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미네랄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생물들이 성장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인천환경공단과 인천수자원연구소는 이번 프로젝트를 위해 지난 15일 상호 기술협력과 역할 분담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사료는 주로 새우 같은 수산양식업에 쓰일 예정이며 농작물에 활용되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음식 폐기물의 재활용률을 높임과 동시에 양식업이나 농작물에 큰 도움을 주는 꽃게 사료. 환경도 지키고 지역경제도 활성화시킬 수 있는 획기적인 방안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작품을 저희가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인천에 좋은 일이 있는 만큼 오늘 좋은 행사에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첫 번째 작품은 동서양을 아우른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남성분이 손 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자, 그러면 우리 멋진 그 꽃이 있는 그림
그 안윤숙 회원이 내신 꽃입니다. 열정, 이 열정 그리고 그대로 경매를 안 합니다. 끼워서 같이 한번 경매하시죠.
자, 발렌타인 20 손 드셨습니다.
어렸을 때 저희가 신밧드의 모험을 읽었을 때 그 신밧드가 존재하고 있었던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 나라의 문양은 칼이거든요. 칼은 정의와 지킴을 나타납니다. 갑자기 업이 되지 않을까라고 자신합니다. 그래서 두 그림을 하나는 판화고요. 하나는 직접 그리신 그림입니다. 이 그림 두 점만 빛이 들어와서 굉장히 풍요롭고 마음을 가볍게 만듭니다.
자, 그러면 100만 원에 낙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마.
오늘의 단신입니다. ICA 2012 인천컵 T20 크리켓 대회가 내달 11일까지 인천대 제물포 캠퍼스에서 개최됩니다. 대회에는 방글라데시와 스리랑카 출신 등 국내 거주 다문화 크리켓 동호인들로 구성된 8개 팀이 참가합니다. 동구가 이달부터 종합유선방송사와 협력해 중증 장애인들의 유료방송 이용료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지원은 장애인의 삶의 질 개선을 위해 추진됐으며 기초생활수급자 중 1급 장애인 71가구를 대상으로 합니다. 시 종합건설본부가 옹암사거리 주변에 지하차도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시는 남항배후단지에서 발생하는 화물 물동량의 원활한 교통량 분산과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왕복 4차로의 지하차도를 올 11월 착공해 2015년 11월까지 완공할 계획입니다.